온도를 지닌 모든 물체는 복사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온도가 높을수록 큰 복사에너지를 방출하죠. 난로 근처에 있어 본 적이 있나요? 난로에 가까워질수록 몸이 뜨거워지지만 일정 온도 이상으로 몸의 온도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난로로부터 받는 복사에너지의 양과 몸이 방출하는 복사에너지의 양이 같아지기 때문이죠. 이 상태를 복사평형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물체가 흡수하는 복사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복사에너지 양이 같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난로에 가까울 때에는 높은 온도에서 복사평형이 이루어지고 난로에서 멀어질수록 낮은 온도에서 복사평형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태양은 매우 뜨겁고 거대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양의 복사에너지를 방출합니다. 그중 아주 적은 양을 지구에서 받게 되고 태양에너지로 인해 지구에서는 기상현상과 광합성을 포함해 많은 자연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현재 지구는 태양에너지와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태양이 지구에 주는 에너지를 백이라고 치면 삼십은 그대로 반사하고 이십은 구름과 대기에, 오십은 지표에 흡수되죠. 지구가 내보내는 에너지를 계산해볼까요? 지표면과 대기가 우주로 방출하는 에너지의 합이 칠십이고 삼십은 그대로 반사되었으므로 태양에너지가 지구에 주는 복사에너지의 양 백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태양은 지구에 끊임없이 복사에너지를 전달하지만 지구도 우주로 복사에너지를 방출하고 있기 때문에 복사평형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제 지구에서 일어나는 복사평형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표에서 방출한 에너지가 우주로 곧바로 나가기도 하지만 대기에 흡수되어 일부가 다시 지표로 방출되는 보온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처럼 지구가 방출하는 에너지를 대기가 흡수하여 온도가 높아지는 현상을 온실효과라고 하죠. 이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에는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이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일정 기간 동안 지구 대기의 이산화탄소 농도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한편 이 그래프는 같은 기간 동안 지구의 평균 기온 변화를 나타내죠. 둘 사이에 큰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 알 수 있겠죠. 이처럼 온실 효과의 증가로 지구의 평균 기온이 점점 상승하는 현상을 지구온난화라고 합니다. 지구 대기의 자연스러운 온실 효과를 넘어서는 강화된 온실 효과를 의미하는 것이죠. 인간의 산업활동이 활발해지면서 화석연료 사용으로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으로 배출되었고, 이산화탄소는 인간이 배출하는 온실기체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지구를 따뜻하게 만들어준 온실 효과가 급격하게 커지기 시작하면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점점 빠르게 상승하게 된 것이죠. 지구온난화에 의해 전 세계적으로 폭염, 홍수, 산불 등 여러 가지 이상기후가 나타나게 되고 급격한 환경 변화는 식량과 생태계를 위협하여 어떠한 종에게는 가혹한 환경으로 변하고 심지어는 멸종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온실기체를 감축하고 지구온난화로 인한 환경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복사에너지와 복사평형이 무엇인지, 지구에서는 어떻게 복사평형이 이루어지는지, 온실효과와 온실기체는 무엇인지, 지구온난화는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지구온난화의 영향과 그 대응 방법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